하모 하모. 개. 계속 매 시간마다 은혜 받을 끼다. 성. 성회 기간 동안 회. 회개 엄팡하고 예수피를 흠뻑 젖는 시간 될 거니까네. 의심치 말고 사모함만 장착하면 된다 안카나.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흘러가는 세월. 계산할 수 없는 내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 성회에 참여할 시간은 얼마 안 돼요. 내 영혼이 회복할 기회 절대 놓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복음, 말씀으로, 찬양으로 은혜 받으려면 계속 기도로 준비하여 8월 2일부터 5일까지 진행되는 성회로 코로나19로 인하여 죽어가던 나의 영혼, 믿음, 회개하며 회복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계획을 세워봤지만 나약한 나는 작심삼일. 성공하기가 어찌 그리도 어려울까. 회개가 빠졌으니 하계성에 참석해 은혜를 회복해야지.
하나만 알고 있어? 계획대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해? 성공 위해 살다 보면 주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없어. 회개하고 내 자신 내려놓을 때 주님이 일할 수 있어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자.
하루 종일 삼둥이와 육아전쟁. 계속 계속 진행되는 끝이 안 보이는 코로나19. 성격이 파탄나기 일보 직전. 회오리 바람 같은 성령의 말씀이 가득한 하계성회만이 부글부글 엄마를 잠잠케 하네.
하은 엄마! 개 하나 안 들래? 인생 개 확실한 투자 수익 보장돼. 장년부 하계성이라고 들어봤어? 성구! 울 남편 성구도 여기 개 타서 완전 바뀌었잖아. 회비도 없대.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
하고 싶은 말이 있어. 계좌번호 보내줄래? 성회 때 졸지 말고 커피 사 먹어. 회개한 7, 8만 주는 거야. 여기 예수짜리 커피, 예수 피값.
하계성회 계속 사모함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가정을 흰돌산처럼 여기고 세상 것 끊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세요. 회개와 첫사랑 회복과 기도 응답받을 그릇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진실한 회개로
하자 하자 기도를 계속 듣자 말씀을 성령 충만 주소서. 회개하자 간절히.
이기자 죄를 이기자.
하루 참석? 이틀 참석? 계산 말고 일단 참석해봐. 성질머리, 혈기, 짜증, 내 안의 모든 죄 회개로 해결받는 최고의 시간이 될 거야.
오직 예수 보혈로
항상 성회 가서 은혜 받을 줄 알았죠. 계속 교회 가서 은혜 누릴 줄 알았죠. 성장하고 싶은데 팬데믹과 함께 멈춰버린 내 신앙생활. 회복하고 싶습니다. 지금 now 8월 2일부터 5일까지 하계성회에서.
성령 충만하여
하계성회는 주님이 계획하신 천국문을 여는 성공의 열쇠다. 우리 주님 만날 그날을 위해 첫사랑을 회복하자.
하루가 천년 같다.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다. 뚜시. 성령이 충만했던 기도원에서처럼 회복하는 성회가 되어보자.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계속되는 코로나로 지친 성도여 돌아오세요. 회개하라. 주님이 기다려요.
모습 이기자.
하지만 바쁘잖아요. 계속 핑계만 대는 나. 성회 꼭 참석해서 회개하고 은혜 받고 싶어요.
이번 하계성회로
하루하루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고 싶다면 계기를 만들어야 한다. 성공의 열쇠는 바로 이것. 회개와 은혜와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곳 하계성회로.
주님께 하자.
하계성회가 돌아왔어요. 계속되는 코로나로 메마른 영혼의 단비가 될 성령이 일하시는 절정의 시간, 비록 가정에서 드리지만 더 뜨거운 사모함으로 회개와 찬양, 그리고 생명의 말씀으로 또다시 신년의 믿음을 앞당겨 보아요.
하마터면 계속 잊고 있을 뻔했지 뭐야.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있었는데 말이야. 회개로 눈물 콧물 쏙 빼고 내용은 성공하는 지름길. 그것은 바로 하, 계, 성, 회.
하나님 아버지, 계획하시고 열어주신 은혜의 잔치에 성공자 되게 해주세요. 회원들 모두 사모하여 은혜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로 5그룹이여 돌아가자. 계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힘든 우리들에게 드디어 성회가 왔다. 하계성회가 돌아왔다. 회개하고 돌아가자. 우리 주님께 리턴 리턴 화이팅!
주님께
하하 호호. 계속해서 웃음이 나네요. 성의 은혜 받고 능력 받고 회개하고 성령 충만해질 생각하니 너무 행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죄를 이기자.
5그룹 이기자, 세상을 이기자, 나태한 모습 이기자. 걱정, 근심, 좌절, 우울, 무감각한 내 모습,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했던 죄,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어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번 하계 성회로 주님께 리턴하자. 내 생각 버리고 주님 말씀으로 채우자. 이번 하계 성회로 주님께 리턴하자. 진실한 회개로 성령 충만하여 세상을 이기자.
5그룹
이기자, 죄를 이기자, 나태한 모습 이기자. 미움, 다툼, 시기, 질투, 하루 종일 스마트폰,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했던 죄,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어. 성령님 도와주세요.
오직 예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진실한 회개로 성령 충만하여 이기자. 이번 하계 성회로 주님께 리턴하자. 진실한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마귀를 이기자. 오직 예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진실한 회개로 성령 충만하여 이기자. 이번 하계 성회로 주님께 리턴하자. 진실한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세상을 이기자. 성령 충만하여 세상을, 성령 충만하여 죄를 이기자.